잠깐! 벽에 걸 건 많은데 저런저런 못 박고 드릴 뚫기가 너무 어렵죠. 자국 남아 보기 싫고 값비싼 벽만 상한다고요. 그냥 막 붙이면 쉽게 떨어져서 불안하다고요. 이제 획기적인 초강력 벽걸이 핫픽스에 맡겨주세요. 순간 가열기에 접착판을 올려놓으면 특수 접착제가 순식간에 부글부글 그대로 도장 찍듯이 벽에 꾹 눌러주고 캡만 씌워주면 초강력 벽걸이 완성! 튼튼함도 상상 초월! 거친 벽돌에 바로 붙어 무거운 벽돌을 들어올려도 끄떡없죠? 더 무거운 볼링공까지 거뜬하게 정말 대단한 접착력! 이제 못 박을 필요 없이 핫픽스로 간편하게 꾹 눌러주세요. 오돌토돌한 벽지에도 덩치 큰 액자는 물론 무거운 거울, 높은 곳의 시계까지 튼튼하게, 미끄러운 타일에도 착 붙어 주방의 각종 요리 도구들도 깔끔하게, 무거운 선반도 걸어 유리컵을 올려도 안전하게, 물기 많은 욕실도 척척, 대리석, 나무판, 벽돌, 유리벽까지 그 어떤 벽에도 쉽게 빠르게 튼튼하게, 떼어낼 때도 전용 고리가 있어 간편하고 깨끗하게, 떼어낸 고리는 재사용 가능하니까 이 또한 경제적. 핫픽스 대한민국 출시기념 대박 구성! 안전하게 가열해주는 순간 가열기 본체, 초강력 접착판 무려 스무 개, 여기에 소형 캡 열 개, 대형 캡 열 개까지 더! 총 사십일 종을 모두 드리면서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만 원만 추가하시면 무려 백 종 더! 총 백사십일 종 초강력 핫픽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이제 더 이상 못 박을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도장 찍듯이 간단합니다. 여자인 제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이런 오돌도돌한 벽지에 과연 붙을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간 가열기에 이렇게 접착판을 올려놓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쿡 눌러주세요. 이렇게 캡만 씌워주면 끝입니다. 너무 쉽죠? 자, 이번에는 매끄러운 타일입니다. 붙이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오, 보세요, 보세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타일에도 쏙, 게다가 벽돌도 이렇게 견뎌냅니다. 대단하죠? 게다가 이렇게 무거운 벽돌까지 견디는 초강력 핫픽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도배 새로 했는데 흠집 내기 싫죠. 핫픽스로 제가 다 붙였어요.
뜨거운 열로 달궈서 붙여주니까 확실히 튼튼한 것 같아요.
핫픽스 대한민국 출시기념 대박 구성! 안전하게 가열해주는 순간 가열기 본체, 초강력 접착판 무려 스무 개, 여기 소형 캡 열 개, 대형 캡 열 개까지 더! 총 사십일 종을 모두 드리면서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만 원만 추가하시면 무려 백 종 더! 총 백사십일 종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비좁은 집에 걸 데가 없어서 온 사람에게 막 던져놓으면 정말 보기 싫죠? 그래서 이럴 때는 척척 걸 수 있게 핫픽스가 필요한 겁니다. 집안이 말끔해지잖아요. 저 같은 경우엔 싱크대 안쪽에 쫙 설치를 했더니 어머! 너무 편하고 깔끔해지는 거예요. 사실 집집마다 망치나 공구들 많이 있으시죠? 이럴 때 핫픽스가 필요한 겁니다. 살다 보니까 망치보다는 핫픽스가 필요한 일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게다가 오늘 출시 기념으로 엄청난 양을 저렴한 가격으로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꼭 장만해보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이런 벽걸이는 없었다. 붙일 때는 도장 찍듯이 쉽게 초간편, 붙인 후에는 볼링공도 들어올리는 초강력. 그 비결은 강력한 열기로 초강력 접착제를 부글부글 가열하여 붙여주니까 확실한 접착력. 무거운 벽돌을 걸어도 오케이. 더 무거운 볼링공까지 거뜬하게. 초간편, 초강력, 획기적인 벽걸이 핫픽스. 힘든 망치질 NO! 구멍 뚫는 드릴도 NO! 불안불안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순간 가열기 접착판을 착 올려 하나 둘 셋. 그냥 벽에 도장 찍듯 꾹 눌러주고 착 씌워주면 끝! 벽을 상하지 않고 깔끔하게. 유리벽에도 오돌도돌한 벽지 위에도 페인트 벽에도 나무판에도 타일에도 그 어떤 벽에도 쉽게 빠르게 튼튼하게. 주방의 각종 요리 도구들도 깔끔하게. 욕실의 젖은 용품들도 척척. 거실의 커다란 액자와 시계, 아이방도 현관에도 방문에도 사무실 파티션 벽에도 편리하게.
집주인이 못 박는 걸 싫어해서 눈치만 봤는데 핫픽스가 정말 딱이에요.
아, 못질을 어떻게 해? 아, 그냥 꾹꾹 눌러지기만 하면 되는데 뭘.
핫픽스 대한민국 출시기념 대박 구성! 안전하게 가열해주는 순간 가열기 본체, 초강력 접착판 무려 스무 개, 여기 소형 캡 열 개, 대형 캡 열 개까지 더! 총 사십일 종을 모두 드리면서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만 원만 추가하시면 무려 백 종 더! 총 백사십일 종 초강력 핫픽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